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제가 겨울이 끝나가지고 많이 한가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랑 여러가지 소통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정말 많이 많이 찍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린엠 최고 학고 유튜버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저한테 그 컨텐츠를 맡겨주시는 분들은 아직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존재하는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형님들이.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컨텐츠를 자급자족해야 되는데 형님들 아시죠? 이거 돈 안 쓰면 무과금으로는 컨텐츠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 이 와중에 부캐릭 컨텐츠는 인기가 더 없어요. 하하. 그래가지고 본 캐릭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돈을 안 쓰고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부자가 아니고 완전 돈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현질을 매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상이 자주 안 올라간다. 이게 주소가 정말 길었네요. 영상이 자주 안 올라가서 죄송하다, 이 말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형님들. 그런데 앞으로 좀 다른 컨텐츠를 좀 생각하고 있다. 제가 뭐냐, 우리 형님들이 저한테 컨텐츠를 맡기는 건 좀 그럴 수 있잖아요. 자랑스샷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면 어떤가. 그러면은 그 제가 자랑스샷을 보고 우리 형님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죠. 혼자 기분 좋은 거보단 여럿이 기분 좋으면 좋잖아요. 맞죠? 하하. 어때요? 괜찮나? 아이, 모르겠다. 그래서 <laughs> 일단은 그건 그거고요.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여러 가지를 준비하진 못했고 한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일단은 이걸 수호성으로 바꾸요. 문양도 먹어주죠. 그 다음에 제물로 까겠습니다. 신비팩. 아이, 뭐 기대도 안 돼요 이거. 이렇게 딱 깠으면 합성까지 마무리 짓고. 오, 뭐야? 좋네요. 하지만 뭐 결과는 다들 아시죠? 안 된다는 거. 뭐야? 형님들 보셨죠? 그냥 뭐 누르면 다 떠요. 그런데 <laughs> 제가 이게 메인이 아니었는데, 일단은 메인은 다른 거지만 다시 재물을 줘야겠네요. 어디 보자. 요걸 한번 줘야겠습니다. 2번 가겠습니다. 요잇!
예, 뭐 그래요. 이거 좀 뜨길 바랬는데 아쉽네요. 아이 참. 그러면 이제 메인 게임입니다. 뭐냐? 타이어 문양 초기화입니다. 그때 완전히 쫄딱 망했죠? 욕심 부리다가. 그래서 오늘은 욕심은 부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초기화를 해주고 처음에는 5회 강화. 요잇! 오, 좋아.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형님들, 오늘 영상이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하하. 7시가 목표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페이크로 확률 변경 한번 눌러주고 바로 5회. 요잇! 아, 제발. 아! 아! 망했어요. 다시 해야겠죠? 아, 설레발이 치지 않겠습니다. 한 번만 더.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아, 진짜. 좋아. 점프 좋아. 아유, 좋아. 한 번만 더. 아, 그럼, 어이. 제가 설레발이 안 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안 치겠습니다. 말 잘 들을게요. 요잇. 나이스! 이게 요게 좋겠네요. 요 정도면 만족합니다. 요잇. 나이스! 미쳤어, 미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일단은 7시는 맞아 있네요, 형님들. 하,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형님들 시간 소중하니까 제가 5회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착한 마음 먹었는데 NC님들 한 번만요. 요잇. 에이씨. 나이스. 그래도 아유, 다행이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 형님들 목표 한 발을 오랜만에 이뤘습니다. 하하, 이게 무슨 일이야.
보셨죠, 형님들? 제가 이렇게 착한 마음을 먹으니까 뭐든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도 구독 한 번만 눌러주면 안 될까요? 아이, 이게 참 그래요. 이게 맨날 영상마다 구걸하는 제 모습 보기 싫으시겠죠? 그런데 어떡해요. 이거 구걸 안 하고 어떻게 살아 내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좋아요는 필요 없어요. 그냥 구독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